보도자료 한 장 없이 단 20분짜리 비공개 브리핑. 그리고 한 문장. -10월 김용빈 미국 투어 확정. 기자들의 휴대전화가 동시에 울렸다. 누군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고, 누군가는 이미 항공권 검색창을 열었다. 그 순간 두 번째 파장이 따라붙었다. YG의 양현석 대표가 소속 또 다른 이 가수를 두고 내가 본 가수 중 가장 놀라운 재능을 가진 가수라며 공개 극찬을 보탰기 때문이다. 칼날 같은 새벽의 기류가 한순간 뜨거운 전율로 바뀌었다. 그가 노래를 시작하자 방의 공기가 뒤집혔다. 양현석 대표의 극찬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취재가 이어졌다. 단서는 지난달 말 합동 사운드 테스트라 불리는 비공개 스튜디오 세션이었다. 관계자들의 회고는 한결같다. 용빈이 첫 구절을 뱉는 순간 모니터의 레벨 미터와 사람들의 눈빛이 동시에 치솟았어요. 보통 테스트에선 리듬과 톤만 확인하는데 그날은 곡이 끝나기도 전에 박수가 나왔죠. 스태프는 한 곡 안에 서사의 온도차를 층층이 세워 올리는 방식이 특이했다. 며 클라이맥스에서 힘을 쏟아붓는 대신 숨을 거두듯 감정을 눌렀다가 마지막 8마디에서 폭발시키는 구조였다. 고 귀뜨임했다. 아래 현장에 있었다는 한 사운드 디자이너는 더 노골적이다. 양 대표가 공연 장비 얘기만 하다가 갑자기 정적이 흘렀어요. 그리고 아주 천천히 말하더군요. 저 목소리, 오래 버티는 목소리다. 그 말은 업계에선 아티스트다움을 붙잡았다 는 뜻과 같다. 10월 미국 서부에서 동부로 숨은 핀으로 찍힌 도시들. 투어 일정표는 아직 전면 공개되지 않았다. 하지만 취재진이 확보한 내부 메모엔 서부의 바람과 동부의 강이 함께 적혀 있었다. 첫 무대는 라코 오디토리엄, 가칭. 공항 입국장부터 팬들의 떼창이 시작될 거란 예상이 돌고 일부 팬클럽은 이미 새벽 응원 매뉴얼을 작성했다. 이어지는 도시는 라스베이거스, 달라스, 시카고, 뉴욕. 마지막 앵콜은 보스턴 인근 소극장. 큰 도시를 휩쓴 뒤 갑자기 스케일을 축소해 친밀한 결말을 찍겠다는 고전 서사의 귀환을 닮은 배치다. 관계자는 대륙의 양끝을 활처럼 당긴 뒤 한 점으로 수렴시키는 구조라며 무대 미학과 동선의 서사를 일치시키는 실험이라고 설명했다. 김용빈의 장르는 트롯이라 불린다. 그러나 이번 투어의 기획서 표지는 의외로 narrative instrument 서사 악기라는 단어로 시작한다. 기획의 핵심은 장르를 얻는 대신 목소리를 하나의 연으로 취급하는 방식이다. 초반부엔 호흡을 현미경처럼 들이대고 중반부엔 성대를 위, 아래로 포르티시모 피아니시모처럼 왕복시키며 후반 16마디에서 돌연 미성으로 꺾어 서사를 반전시키는 구조. 트롯의 감정 문법을 존중하되 해외 청중이 언어 장벽 없이 구조 자체로 몰입하도록 설계했다. 는 게 연출팀의 요지다. 양 대표의 극찬도 바로 이 지점에 꽂혔다고 한다. 스타는 무대를 차지하지만 아티스트는 무대를 설계한다. 관계자의 전언에 따르면 그는 김용빈은 감정을 밀어붙이지 않는다. 감정의 곡선을 스스로 설계하고 관객을 그 위에 올려둔다. 그래서 오래 간다. 는 말을 남겼다. 아니 수식어를 넘어 구조 분석으로 이어졌다는 점이 흥미롭다. 이처럼 들뜨는 와중에도 투어 준비는 냉혹하다. 장비 통관 리스트엔 진동형 바닥 모듈, 가변 포그 분사기, 무선 인이어 예비 채널 같은 전문 용어가 빼곡하다. 특히 논란의 중심은 마이너스 22초의 공백으로 불리는 장치다. 연출안에는 3막 전환부의 전광판과 조명을 동시에 꺼 관객의 감각을 강제로 초점 재조정 시키는 22초가 삽입되어 있다. 어떤 이는 예술적 모험이라 평가하지만 어떤 이는 멈춤은 곧 이탈이라며 반대한다. 연출 감독은 단호했다. 진짜 공백은 무대가 아니라 마음에 생깁니다. 22초는 그 마음을 비우는 시간이에요. 또 하나의 변수는 이민노동 비자다. 대규모 해외 공연에서 가장 번거로운 파트. 다행히도 팀은 일찌감치 법률 자문을 붙였다. 보컬 댄스 밴드 기술 스태프의 카테고리가 다르고 도시마다 공연 허가 파트너가 달라서 서류가 겹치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도시에 들어가기 전 리허설은 현지 파트너의 장비로 미러링 합니다. 준비의 정밀함이 오히려 긴장감을 키운다. 단 하나의 punchline을 위해 움직이는 거대한 톱니바퀴들. 예매는 발표 2주 뒤 현지 시간 오전 10시에 시작된다. 서버는 세 겹의 대기열과 봇 차단 알고리즘으로 무장했다. 팬덤 러브빈은 이미 시뮬레이션 방을 열었다. 사파리 크롬 동시 대기 금지, 네트워크 최적화 체크리스트, 좌석 맵 투어 루트까지. 도전 과제는 가격 정책이다. 스탠딩 구역엔 서사존, 이 별도로 마련됐다. 단순한 프리미엄이 아니라 연출상 가장 강렬한 호흡 포인트에 맞추어 음향 지연이 가장 적게 설계된 공간. 가수의 숨, 관객의 심장, 드럼킥이 동시에 도달하는 지점이라는 설명이 붙었다. 한 팬은 우린 단지 더 가까이 보려는 게 아니라 같은 시간에 박동을 맞추려는 거예요. 라며 웃었다. 가장 큰 궁금증은 콜라보 파트너다. 업계엔 세 가지 루머가 돈다. 하나. 미국의 라틴 보컬리스트와의 크로스오버. 둘. 현지 재즈 피아니스트와의 즉흥 스캣, 가요, 믹스. 셋.
한국의 전설적 선배 가수의 비밀 등판. 그중 세 번째 루머가 특히 무게를 얻는 이유가 있다. 투어의 마지막 보스턴 소극장에는 지나간 시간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섹션이 존재하는데 그 제목이 바로 선배의 미발표 곡 가제와 유사하다는 것. 연출팀은 함구하지만 스테이지 플로어에 깔릴 슬로건은 벌써 정해졌다. 우리는 노래로 시간을 건넨다. 해외 투어를 이야기하면 관성처럼 수익이 등장한다. 그러나 이번 기획서는 숫자보다 문장으로 가득하다. 명이라는 단어가 특히 눈에 띈다. 누구에게 무엇을 증명하겠다는 걸까? 기획팀은 짧게 받아 적었다. 한국어의 울림과 사운드의 지형이 언어를 넘어 관객의 몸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 무대 위의 시간이 관객 각자의 서사에 접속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그 모든 연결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 한편의 논문 같은 목표다. 그러나 무대는 논증이 아니라 순간의 공명으로 대답한다. 이 모험적 문장들이 관객의 심장에 닿을 수 있을까? 양 대표의 극찬은 휘황찬란한 수식이 아니었다. 취재의 말미. 그가 전한 마지막 코멘트는 의외로 건박했다. 노래가 쉬워 보이면 그건 정말 어려운 거다. 호흡이 자연스러워 보이면 그건 엄청난 통제가 깔려있다는 뜻이다. 김용빈은 그걸 한다. 이 말은 곧 이번 투어의 핵심을 건드린다. 관객은 그저 자연스럽게 울고 웃고 노래할 것이다. 하지만 그 자연스러움 뒤에는 악착 같은 리허설, 반복되는 실패와 수정, 미세한 표정과 발성의 조율이 겹겹이 쌓여있다. 그 모든 층위가 무대에서 아무렇지 않음으로 나타나는 것, 그게 바로 아티스트의 기술이다. 다시 22초의 공백으로 돌아가 보자. 어둠이 내려앉고 관객들이 숨을 고르는 동안 무대 뒤에선 다른 시간이 흐른다. 인이어로 지휘되는 박동, 꼼짝하지 않는 밴드의 손가락, 지연을 계산해 대기 중인 레이저빔. 그리고 23초째. 불이 켜지면 김용빈은 아주 낮은 고개로 첫 음을 건넬 것이다. 과장된 제스처도 번쩍이는 트릭도 없다. 오직 목소리. 그 한 음이 객석을 덮을 때 누구는 지난 연애를 떠올릴 것이고 공항의 골목을 떠올릴 것이다. 그 순간 미국 투어는 단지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각자의 내면과 접속하는 하나의 통로가 된다.